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웜비어 그 부모님들께서 하시는 일들이 조금 지나치다 싶어가지고 제가 쭉 찾아봤더니 정말 그 <clears throat> 미국이 북한을과 정상적인 나라로서 어떤 어, 외교 관계를 가질 것인가 아닌가, 이 문제와 또 연결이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오늘은 웜비어 사건에 대해서 또 그 부모들이 어떤 일을 현재 하고 있었나, 그리고 이 사건에 끼어든 나라는 도대체 누구인, 어떤 나라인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음. 제 자료가 조금 음, 민감한 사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인지 아, 요즘 조금 심상치 않은 <laughs> 일들이 벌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자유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자유진영이기 때문에 그래도 믿거라 하고 이것을 녹음하는 바입니다. 우선 웜비어는 누구일까요? 그는 그 홍콩을 거쳐서 그 젊은이들의 그런 Young Pioneer 뭐 이런 그룹들이 홍콩을 거쳐서 이제 음, 북한까지 들어가서 어, 관광을 이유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웜비어는 그, 어, 호텔에 있는 그 정치 포스터, 뭐 그것이 뭐 김정은이 됐든 뭐 무슨 포스터가 됐든 아무튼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 포스터를 훼손을 했다고 그러죠. 그것을, 어, 이렇게 떼어냈는지 아닌지 그건 제가 확인을 하진 않았지만 아무튼 포스터를 저는 떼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가 이천십육 년 이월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런 사건을 벌이고 그가 이제 공항에서 체포되었을 때는 약간 웃으면서 체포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 젊은이들이 약 백 명 정도 이 관광그룹에 있었는데 모두들 그 북한 당국이 조언을 했기, 했고 그것에 대해서 잘 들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잘 귀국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는 이제 북한 당국에 의해서 어떤 뭐, 어, 조서를 꾸몄겠죠. 왜 그런 일이 벌어졌나. 그런데 그 조서를 꾸몄을 당시에 보니까 그 웜비어의 자백이 있었고요. 씨씨티비가 있었고 또 지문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증인들도 있어서 발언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가 정치적인 이유로 수감되지 않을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그는 이제 자백을 했는데요. 미국의 메소디스트 이 교회 교단은 영국계가 어, 어, 아무튼 미국으로 <laughs> 와서 어, 굉장히 커지고 또 그 전도 그런 것을 어, 열심히 하는 그런 교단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근데 그 교회의 메소디스트의 영향을 받은 상태이고요. 아마 그 부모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웜비어는 특히 젊은이였잖아요. 이십이 세 정도 됐는데 그 대학 클럽에 제트 클럽이라는 것이 있대요. 제트 Society. 근데 이 제트 Society는 그 미 정보기관인 씨아이에이와 연계된 그런 특별한 그런 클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이 웜비어 자체가 정치적으로 어떤 스탠스를 갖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는 그 그의 어머니가 유대인 혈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까지 갔다 그래요. 방문을 해가지고 무슨 혈통 증명 같은 거를 받아왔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북한에 있었을 당시에는 그, 그가 이제, 그러니까 북한과 미국이 서로 그 협상을 했을 때 이것이 음, 말해진다 그러면 어떤 영향을, 악영향을 줄까봐 그의 부모는 이것을 쉬쉬했다고 그러죠. 그런데 어쨌든 그의 어머니가 유대인 혈통이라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유대인들의 가계를 보면은요, 어머니가 중심이 됩니다. 어, 그것이 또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버지가 유대인 혈통이다 그러면 진짜 유대인으로 쳐주지 않는 그런 식의 방법을 쓰고 있다고 그럽니다. 이건 제가 알고 있었던 일이고요. 그렇다면은 웜비어 사건에서 이상한 점을 제가 뭐 열 가지 이상을 지금 찾아냈는데요. 가장 첫째로는 북한에서는 인도적인 이유로 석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석방할 한 이후에 에, 그것이 이천십칠 년 유월 십사일입니다. 그때에 일본의 미군 기지를 거쳐서 그 항공기가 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에 어, 관심을 가지고 그 트럼프가 이 비행기를 맞이하는 그런 장면까지 다, 어, 봤거든요. 그 관심을 가지고 본 사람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웜비어가 그 내려올 때 사진을 보면 상당히 그 상태가 안 좋아요. 코마 상태보다 더 안 좋은 정도로 코에 뭔가를 끼고 있고 막 이런 상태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난 후인 오 일 후 정도에 미국 병원에서 죽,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려 오 일이라는 기간이 있었다는 것이죠. 또 미국에 와서. 그렇다면 보통 뭐 우리가 뭐 물건을 친구한테 건넸다. 근데 오 일 동안 그 친구가 가지고 있었다. 근데 그 친구가 적이었다. 그렇다면 그 물건이 어떻게 훼손됐는지는 모르는 거죠. 북한과 일본과 어, 미국은 관계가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특히 이제 일본의 미군 기지를 거쳤고 미국 병원에 오 일 동안 있었고, 그리고 미국 병원이라는 곳은 거의 죽음 상태에 있는 사람도 되살려내고 요새는 기술이 엄청 좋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까지 간다 그러죠. 아, 그런데 이상한 점은 오 일 동안 미국 병원에 있었는데도 죽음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거 진짜 이상하네. 제가 그 당시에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찾아보니까 말이죠. 그 당시 병원에서 웜비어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자식이 끼고 있는 산소 호흡기 같은 음식 튜브가 있다 그래요. 그것을 제거하도록 요청을 했다 그래요. 아니, 부모가 그럴 수 있을까요? 근데 그랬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요. 슬프지만 병원 스텝에게 고맙다. 이런 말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북한의 잔악함을 고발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여기 두 가지의 이중적인 모습이 나옵니다. 아니, 어떻게 아픈 자식이 지금 산소호흡기 같은 걸 끼고 있는데 그것을 제거해달라고 요청을 병원에다 한답니까? 보통 병원 스태프들은 그 사인이 분명해졌을 때 아마 이것을 죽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부모가 그, 그것을 제거해라 그랬다고 그래서 제거를 하나요? 이것 좀 이상한 일인 것 같아요. 어, 물론 요즘 들어서는 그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 친족들이 이제 노인의 경우는 어, 연명치료를 하지 말라, 뭐 이런 거를 할 수는 있다고 그래요. 근데 최신의 일이지 이게 그 당시면은 이천십칠 년인데 거의 이 년도 지났죠? 거의 삼 년 전 일이지 않겠어요? 이천십칠 년, 십팔, 십구, 이 년 전 정도 됐네요. 이 년 반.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부모가 기도를 하면서, 이 경우는 기도를 하면서 자기 자식이 되살아날 거라는 희망을 갖고 그 매달렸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병원 스태프의 에게 고맙다. 그러면서 그걸 띄워달라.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동시에 북한의 잔악함을 고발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웜비어는 죽음에 이르렀고요. 이 사체를 부검한 의사가 그의 피부는 아주 깨끗했고 외상도 거의 없었고 치아 상태가 깨끗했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웜비어 부모님이 주장하는 대로 북한이 그 고문 때문에 죽었다 뭐라는 것을 주장하려고 그러면 아이의 죽은 상태로 왔거나 그리고 부검한 의사가 뭐 치아 상태가 형편없었다 뭐 이런 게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검 결과 자체는 그 매스컴을 그렇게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웜비어가 부모가 주장하는 대로 북한의 고문 때문에 죽었다. 이걸로 이제 서서히 변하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웜비어가 <clears throat> 어, 어떤 어, 대학 클럽에 가입을 했는데 theta chi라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이게 이제 노르빅 쪽 그런 쪽 그, 어, 정신을 이어받았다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그 마인드가 거칩니다. 그래가지고 이 클럽에 들어간 학생들이 술을 많이 먹고 사고를 치는 경우가 많아서 가령 억지로 술을 먹여가지고 학생들이 죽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어, 이렇게 죽는 사례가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웜비어도 동료 학생들과 안내원 없이 몰래 나가가지고 술도 마시고 새벽 다섯 시까지 먹기도 했다고 증언한 그 친구도 있었답니다. 이 클럽은 결국 독이 든 술로 어떤 학생이 이천십팔 년에 죽어버리자 대학교에서 이 클럽을 이제 퇴출하기로 그렇게 결정한 그런 클럽이라고 그래요. 아마도 이게 연도수를 볼 때 웜비어 사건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동안 미국과 캐나다 대학에서 이 클럽은 굉장히 남성적인 그런 클럽이고 거의 그 기사도 기사단 그런 거를 버금하는 그런 클럽이라고 생각되는데 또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약 이십만 명의 회원이 있었다고 그럽니다.